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경을 매일 묵상하며 매일 가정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매일 가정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 드리겠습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구원의 진리를 깨닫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구원을 향해 나아가게 하옵소서. 매일 가정예배를 주께 드림으로 우리 식구 모두가 주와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의 형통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예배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베푸시는 귀한 은혜가 역사할 줄 믿습니다. 찬송가 칠십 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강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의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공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주님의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을 통해 성경이 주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이런 말들 많이 합니다. 성경을 믿는다고? 이런 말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죠? 이 말의 배경은 바로 아니 무슨 성경을 믿어? 성경을 믿는 사람이 아직도 있나? 이런 식으로 성경은 마치 신화적인 이야기들이나 아니면 사람들이 만들어낸 가공한 역사적 내용들, 그러니까 있지 않았던 내용을 그렇게 만든 허구적 이야기로 바라보는 사람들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을 들을 때는 긍정적 표현보다는 부정적 표현이 참 많은데요. 지성을 가진 사람으로서 성경을 믿는다는 것은 우스운 짓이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성경을 믿는 어리석은 기독교인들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성경이 진리가 아님을 증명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 스스로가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다 보니 본인이 믿지 않는다고 해서 반대할 것까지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게 처음에 든 생각이에요. 아, 뭐 본인이 믿을 수 있지. 그냥 개인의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뭐 믿을 수도 있고 믿지 않을 수도 있지 이랬던 거죠. 그러나 점점 성경을 읽으면서 나중에는 말씀을 통해 마음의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 진리를 깨달은 후에 한 권의 책을 자신이 스스로 출판하게 됐습니다. 이 책이 바로 미 육군 예비역 대장 루 웰리스가 쓴 배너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나중에 영화가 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졌죠.
참 아이러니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미련함을 밝히겠다라고 생각하고 성경을 읽었는데 오히려 그 사람이 성경을 통하여서 감화 감동받고 나중에는 선교하는 일에 앞장서는 도구가 되는 그런 책을 또 영화를 제작하게 되는 그 기반을 만들었다, 토대를 만들었다라는 걸 보면 참 아이러니합니다. 근데 성경이 바로 그렇습니다. 성경을 믿게 되자 그에게 성경을 묵상하는 것은 마지막 때를 사는 지혜를 얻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즉, 죽음을 향해 살아가는 인생, 또 이 세상의 마지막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 뭔가? 그는 발견하기를 바로 성경이다. 즉, 성경 속에서 그 길을 발견했고, 성경 속에서 예수를 만났고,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았고, 성경 속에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됨으로써 성경과 더불어 살아가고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 속에서 귀한 인격적 경험들을 하는 그 과정으로 말미암아 루 웰리스는 벤허라는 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전도할 수 있는 도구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요즘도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보자면 오늘 성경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부탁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말씀 보시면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 배우고 그 배움으로 말미암아 깨닫게 돼서 이것이 확실하다라고 하며 확신, 믿게 된 일에 거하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 그게 어디 있다고요? 성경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새로운 교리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서부터 배운 성경 말씀이 진리다. 네가 어려서부터 알고 있는 그 성경 말씀이 진리야. 그러므로 진리의 말씀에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것을 부탁하는 거예요. 이제 교회의 새로운 지도자로서 성장하고 있는 디모데는 바울이 볼 때는 너무나도 어리고 연약한 아들 같은 존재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가 앞으로 사역을 감당할 때 다른 것 말고 세상 철학과 지혜와 권세와 능력이 아니라 성경 말씀, 어려서부터 배운 그 성경 말씀, 그 성경을 진리의 무기로 삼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디모데가 배우고 그럼 확신한 일은 뭐냐? 십사 절 말씀 그거죠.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말하는 겁니다. 어려서부터 배운 성경, 그것이 확신을 만들게 되는 진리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가정예배를 드리는 것, 첫 번째로는 가정예배를 드릴 때에 함께 예배드리는 부모들, 그죠? 우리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여러분들을 먼저 은혜 가운데 충만하게 하는 말씀으로서의 기능, 예배의 기능이 있고요. 두 번째 기능은 뭐냐? 온 가족이 모여서 우리 세대 말고 다음 세대, 아들, 딸, 손주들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고 묵상할 수 있는 시간, 그것이 가정예배라는 겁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우지 않으면 나중에 커서는 성경 말씀 받아들이는 게 너무 어려워요. 이유가 뭐냐 하면 세계관이 변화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진화론적 사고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적 사고가 아니라 진화론적 사고를 기반으로 하고 모든 것들이 연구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려서부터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물론 인생에 고민이 오고 궁금증이 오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재확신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지적 요청이 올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분별되어지고 그리고 확신할 수 있는 일이 되어지는데 어려서부터 배우지 않으면 나중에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 우리 자녀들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의 진리를 깨닫게 해주는 지혜의 책이 뭐냐? 성경이라는 걸 분명히 말씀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가까울수록 신앙생활은 핍박과 거짓 교리로부터 도전을 받고 위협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의 위협과 도전 속에서 굳건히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진리에서 확신을 가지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은 믿는 자들의 신앙을 공격하곤 합니다. 성경 속 하나님의 모습과 우리 신앙을 오해하며 진리가 아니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성경을 묵상해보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깊이 묵상한다면 성경이 우리에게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지혜를 준다는 사실과 성경이 진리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참된 진리를 말해주는 성경을 매일 묵상하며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본문도 예배 드리고 또 다시 한번 성경 말씀을 읽어보고 묵상하고 이런 것들은 더 중요합니다. 타인이 갖다 주는 것으로 떠먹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내가 감동된 말씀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주는 말씀으로 내가 받아 먹으려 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먹으며 감동될 수 있는, 타인이 갖다 주는 것이 아니라 떠먹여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말씀을 펴고 스스로 묵상을 하며 성경의 지혜를 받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성경이 주는 그 지혜를 우리가 날마다 감사함으로 받아 그 지혜 속에 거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난의 문제도 질병의 문제도 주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해결되게 하시고, 우리 주변에 우리를 혼미케 하는 사기꾼이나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나쁜 사람들이 주변에 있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건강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며 눈과 몸과 모든 곳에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역사될 수 있도록 인도하사 치유되어지고 경험되어지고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마음속에 모난 성격들, 잘못된 부분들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다 깨끗이 치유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으로 우리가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며 더 겸손해지고 더더욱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사 언제나 말씀 묵상 속에서 성경이 주는 지혜로 승리하는 인생 살 수 있도록 날마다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며 복주시고 지혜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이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모든 식구들 가정예배로 승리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신 귀한 은혜가 가정가정마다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노인성 질환과 암의 문제, 또 안과의 문제들, 또 고관절 디스크 협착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길 바라고, 또 코로나십구, 또 기초 면역과 정신적 건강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모든 식구들 강건케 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치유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울러서 우리 기도합니다. 사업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할 때 우리 사랑하는 모든 기업들 힘을 얻고 능력을 얻고 많은 사람들에게 호평받는 기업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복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은혜와 평강 가운데 우리 교회가 날마다 복되기를 바라고 감사함이 넘치는 귀한 제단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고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주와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